피타고라스만 알면 원방정식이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라는 것이나 또 다른 어떤 것들 다 똑같은 거고 안 외워도 되는 거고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수학이 되게 많거든요. 애들 다 그거 외우고 앉아있어요. 머리 터지죠. 원리만 제대로 알면 그런 거 공식 다 안 외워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식을 바로 외우고 그 공식을 사용한 문제를 바로 풀면 공식 외운 애가 빨라요. 당연히 빠르겠죠. 근데 나중에 서너 달 후에 공식을 다 까먹고 문제 내면 공식을 모르는 애는 절대로 못 풀고, 공식을 이해하고 만들어낼 줄 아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풀 수 있어요.
변호사 아빠의 진짜수학 이야기 박현욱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30년 동안 변호사를 하다가 대한민국 수학교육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수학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박현욱입니다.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이제 문과의 대표 직업인데 그렇게 수학의 비전을 갖는 거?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스토리로 이거를 이렇게 뜻을 갖게 됐어요?
서문에 있습니다만 대학 들어가서 우리가 수학을 안 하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는 루트도 해본 적이 없고 분수를 써본 적도 없고 당연히 로그나 미분이나 써본 적이 없는 문과생 저한테는 쓸모없는 수학이더라고요. 근데 왜 이 수학을 12년 내내 공부하는 시간에 한 절반 이상을 투자해서 이 수학을 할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하고 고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죠. 근데 우린 도대체 수학을 왜 배우는 거지? 계산 잘하려고? 그거 컴퓨터가 다 해주는데? 많은 사람들이 수학을 왜 배우나 하면 대학 가기 위해서. 왜 대학 가기 위해서 수학이 필요하냐? 줄 세우기 아주 좋은 과목이라는 거예요. 수학을 배워서 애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관한 사회적인 생각은 아무것도 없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고, 대학을 가거나 대학을 포기하면 바로 수학은 나하고 상관이 없는 이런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죠. 그래도 전 세계가 수학을 하는 이유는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제가 수학을 천천히 다시 공부를 하니 이 수학을 공부하지 않고는 이 현대 사회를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살 수 없겠다. 그래서 가짜 수학이 아닌 진짜 수학을 공부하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런 책을 내고 제 주장을 사회에 밝히고 있는 중입니다.
되게 마음 아픈 이야기가 아무 쓸데없는 수학을 약간 이런 표현을 하셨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다 되게 공감하는 말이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말씀하시면서 진짜 쓸모있는 이런 걸 좀 찾으셨다고 했는데 그거를 단 한마디로 설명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러한 쓸모, 필요? 좀 어떤 걸까요?
말하자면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수학을 아무리 싫어해도 중학교까지만 나온 분들은 아는 내용입니다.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나아가서 원의 방정식, 저는 조건등식이라고 주장합니다만 원의 방정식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다.
조금 더 나아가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다 똑같은데 우리는 어떻게 배우고 있는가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 따로, 원방정식 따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따로, 그 세 개가 같은 건 줄 몰라요.
어, 어.
이렇게 해서 애들이 외울 게 많아지는구나. 피타고라스만 알면 원방정식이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라는 것이나 또 다른 어떤 것들 다 똑같은 거고 안 외워도 되는 거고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수학이 되게 많거든요. 애들 다 그거 외우고 앉아 있어요. 머리 터지죠. 원리만 제대로 알면 그런 거 공식 다 안 외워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공식을 바로 외우고 그 공식을 사용한 문제를 바로 풀면 공식 외운 애가 빨라요. 당연히 빠르겠죠. 근데 나중에 서너 달 후에 공식을 다 까먹고 문제 내면 공식을 모르는 애는 절대로 못 풀고 공식을 이해하고 만들어낼 줄 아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풀 수 있어요. 그게 저는 진짜 수학, 가짜 수학이라고 이야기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 수학의 모든 원리가 되게 수렴되는 좀 하나의 원리, 하나의 질서를 보신 거네요.
아, 그까지는 제가 자신을 할 수는 없고요. 대한민국 현 상황을 이래서는 안 된다. 지금 AI 시대인데 언제까지 공식 외워서 문제풀이하는 그 하나만한 짓을 우리 아이들이 12년 내내 50% 가까이 시간을 투여해서 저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 시간에 꼭 수학만이 아닌 과학도 되고 예술도 되고 체육도 되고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더 맞지 않을까. 국가 경쟁력을 위해서도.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네, 말씀 듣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생각나는 것 같아요. 이제 돌아다니는 것 중에 그 달팽이의 약간 비율 뭐 이렇게 했을 때, 무슨 피라미드의 비율 했을 때, 이런 게 약간 비율이 되게 동일하다, 막 신이 숨겨놓은 비율이다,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자연에 다 들어있죠. 예, 예, 예. 자연에는 우리가 간과했던 그런 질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 책에서도 약간 신이 숨겨놓은 신비, 신이 숨겨놓은 언어, 약간 이런 식의 표현까지 쓰셨더라고요.
네. 네. 우리 딸도 똑같이 이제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렇게 공식 외고 문제 풀고를 하는데요. 그래도 그 뒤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제 책에도 나옵니다만 사인 30도, 사인 45도, 사인 60도 이게 다 외우고 코사인 외우고 탄젠트 외우고, 근데 30도, 45도, 60도가 저는 제가 그렇게 썼습니다. 신이 우리한테 그 특수각 같은 걸 외우지 말라고 아름다운 비율로 이렇게 좋다. 실제로 그런 것 같고요.
와.
그리고 그런 사인 30도, 45도, 60도, 코사인 이것들이 다 아름답게 배치가 되는데 그것도 외울 일이 아니고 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정삼각형의 반을 자르면 30도, 60도가 나오니까 거기서 우리가 금방 그를 알 수가 있는 것들이죠. 그리고 또 삼각형에서 무게중심, 외심, 내심 이런 것들이 되게 쉽지 않은 확률로 신이 내려준 뭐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 거 볼 때 진짜 약간 멋진 자연 풍경 보는 것 같은 약간 그러한 외경심까지 들 것 같아요.
네.
수학자들 보면은 한국에서 수학을 배우는 사람 진짜 이해가 안 가잖아요. 뭐가 재밌다고 수학을 저렇게 할까? 수학자들은 그 재미와 그 경외감 그런 게 진짜 있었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수학자분들 그리고 수학교육자분들께 약간 불만이 많습니다.
음, 아, 네.
그분들은 진짜 수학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제 친구 중에도 수학 공식을 왜 외워? 아, 그거 다 보이지 않니? 그걸 왜 외우고 있어? 이런 친구가 사실은 있어요.
그렇대요.
그러니까 100% 중에 0.1%, 0.2% 정도는 아무리 가짜 수학으로 가르쳐도 그 사람들은 진짜 수학으로 생각하는 거야.
어,
그 0.1%, 0.2% 사람들이 수학자가 되고 수학 교육자가 되니까 99.8%의 이 아픔을 모르는 거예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죠?
자기들은 너무 높은 위치에 있고 우리는 그 위치에 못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만드는 그 수학 대중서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답답해서 수학 대중서를 펼쳐내는데 그 수학 대중서들은 처음에는 조금 알만하다가 나중에는 내 잘났어로 가버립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 우리는 그 집합도 제대로 이해하기 힘든 상황인데 다 재밌다고 하는데 그 결과는 재밌는데 그 과정까지가 별로 재미없어요.
근데 그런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세계가 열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수학은 재미없다라는 편견이 가득하니까 한국에서는 약간 수학은 두렵다, 수포자가 생기는 게 약간 그러한 정서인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그 수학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거는 사회적인 분위기라고 생각해요. 저희 때는 진짜 많이 맞았어요. 구구단을 못 외우면 맞고, 또 수학 문제 틀리면 맞고, 공식 못 외우면 맞고, 아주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맞으려고 막 그렇게 했는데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두려워하죠. 그리고 엄마들이 두려워해요. 아빠들도 두려워하고. 그런 기분 냄새가 우리 애들한테 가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게 훨씬 강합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두려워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음.
뭔가를 열심히 해서 이루려면 그게 재미가 있어야 되고 또 어려워야 돼요. 어렵지만 재밌어야 돼요. 그만큼 쉽지 않은 거죠.
그런 맥락에서 저자님이 말씀하신 진짜 수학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수학하면은 공식, 점수 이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진짜 수학이란 무엇일까요?
진짜 수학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사회의 가짜 수학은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애들이 처음 수학이라는 것을 맞다 할 때 1, 2, 3, 4부터 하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진행되어 가는데 2학년 때 3학년 때 이제 곱셈을 배우게 되는데 걔들이 그 3 곱하기 3, 3 곱하기 4가 어떤 의미인지, 아, 3을 세 번 더하는 게 3 곱하기 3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곱하기를 배울 여유를 안 주는 거예요. 바로 더하기 빼기 조금 할 줄 알면 바로 구구단 외워. 그러면 애들은 그 구구단이 그냥 노력하면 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큰 벽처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바로 또 분수가 나오는데 계속 계속 해나갈 것들은 많은데 그것들이 무슨 의미인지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분수에서 이제 수포자가 처음 발생합니다. 근데 분수에서 수포자가 발생하는 이유는 분수를 이렇게 가르쳐요. 파이가 하나 있다. 반을 딱 나누었어. 그럼 얘가 뭐라고 하지? 2분의 1. 그럼 세 개로 나누었어. 그럼 3분의 1. 이까지는 다 알아들어요.
음,
그건 아무 의심이 없고 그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사과 두 개 중에 한 개가 2분의 1이래요. 사과 두 개 중에 한 개 우리 2분의 1이라고 하잖아요. 초등학교 3학년 애들은 한 개를 반으로 자른 걸 2분의 1. 그건 오케이. 두 개 중에 한 개? 한 개지 이게 왜 2분의 1이야? 선생님, 사과 더하기 사과 하면 2가 되잖아요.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1이라면서요. 거기서 굉장히 부조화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애들 속에서는 계속 이런 의문이 있는데 그냥 외워.
음.
수학은 외우는 과목이지.
맞아, 맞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충분히 설명하고 이해가 되어야지 아 그렇구나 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음,
여기서 이해가 안 되고 여기서 외워버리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를 안 해요. 그러고 나니까 조금만 지나면 다 까먹는 거예요. 저는 너무 답답한 거예요. 초등학교 때는 뇌 발달학적으로도 교육학적으로도 특히 초등학교 4학년까지 솔직히 말하면 걔들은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걔들한테는 재밌게 해줘야 돼요. 수학에 대한 저항감이나 두려움이나 이런 거 없이 재밌게 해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을 때 정도 돼서 초등학교 4학년 후반기나 5학년 때부터 제대로 수학을 재밌게 해주면 지금처럼 수학을 무서워하거나 또 포기하거나 이런 경우는 훨씬 줄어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제 말씀하신 책에서도 수학이 계산이 아니라 언어가 되는 약간 이 포인트에서 변호사님이 수학을 접근한 게 이제 이해가 되고 말이 되네요. 강점을 엄청 발휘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사고력, 논리력, 또 창의성 이런 것들을 함양하기 위해서 수학을 배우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우리 수학은 사고력, 논리력, 창의성을 전부 다 말살하는 방법으로 공식을 던져주고 외우고 풀게 하는, 거기에 어디 사고력이 있고 어디 창의력이 있고 거기에 어디 논리력이 있습니까?
근데 반대로도 이제 옛날부터 수학 좀 잘하는 친구들 보면 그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친구들보다 말로 잘 풀어주는 친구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수학 정답은 하나지만 그 과정이 여러 개일 수가 있어요.
음.
특히 고등수학 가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하나의 길만 해가지고는 우리 지금 AI 시대에 도저히 AI하고 경쟁이 안 될 수 있고 현재 사회에 필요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하나의 문제를 이렇게도 풀 수 있고 저렇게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이렇게 가다 보면 아, 못 가네. 그런 실패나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야지 저는 진짜 논리력이나 사고력이 함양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좋습니다. 이런 수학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깊은 얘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중에서 조금 얘기하고 싶으신 부분들 한번 좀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책에서 강조하고 했던 부분들이 도대체 우리 애들한테 초등학교 때 왜 원의 면적을, 부채꼴의 면적을, 둘레를 그렇게 강조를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음, 음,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원주율 자체가 초등학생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개념이에요. 근데 그 원의 면적을 구하래요. 원의 면적은 어떻게 구해요? 파이 r 제곱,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잖아요.
음,
4학년 때는 3, 5학년 때는 3.1, 6학년 때는 3.14 이렇게 줘요. 원주율이 그렇게 막 변하는 건가요? 안 변하죠.
음,
근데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반지름도 초등학교 4학년 때는 정수로 주고 초등학교 6학년 되면 막 소수로 막 주고 해서 제곱하고 3.14 곱해서 정답을 내는 그런 짓을 하는 거죠. 그게 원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가 적었습니다만 왜 원은 다른 것들은 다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왜 원은 반지름을 두 번 곱하는 거지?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아, 반지름이 밑변 노릇도 하고 높이 노릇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우리 애들이 그런 생각을 하나요? 선생님도 안 하시는데 당연히. 근데 왜 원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반지름을 두 번 제곱을 하게 될까? 이런 것들이 재밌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놀아야 된다. 곱셈, 연산이 아니고. 지금 우리 초등학생 내내 연산만 해요. 삼각형도 원도 전부 다 연산으로 바꿔가지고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우리 애들 입장에서 그거 왜 구하는데? 계속 면적을 구하게 하고 둘레를 구하게 하고 그 전부 다 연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중학교 가서 진짜 수학 공부할 때 보기 싫은 거죠.
좋습니다. 아, 진짜 그런 관점으로 보면 어찌 보면 따분하다고 느꼈던 수학적 개념들이 정말 재밌는 게 진짜 많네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렇지만 수학 공부는 실전이긴 합니다. 약간 그 수학 공부가 이제 현실에서 이렇게 있는데 공부를 시키는 부모님도 있고 선생님도 있고 학생도 있긴 한데 각자의 고민들이 있는데 서로 서로에게 좀 필요한 조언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부모님부터. 부모님들이 그런 경우 많잖아요. 애들이 진짜 너무 수학 공부하기 싫어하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애들한테 잘하게 할 수 있을까요?
공부를 한다는 게 재밌고 즐겁고 그럴 수만은 없잖아요. 공부한다는 자체가 자기 뭔가를 좀 참고 견디면서 뭔가를 해내는 과정인데 수학이든 뭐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과제 집착력, 또 뭐 과제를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애들한테 숙제를 너무 많이 해주는 거야. 수학 숙제를 너무 많이 해주면 숙제가 뭐냐 하면 공부는 학과 습이 균형을 이루어 가야 되는데 여기서 학이라는 것은 학원에서 배우거나 듣는 것, 아, 이런 게 있다라는 개념을 하는 거고, 습은 자기가 스스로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래서 보통 학이 3이면 습이 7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 애들한테는 거의 학이 전부 다예요. 습이 없어요. 자기 주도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놓고 공부를 잘하도록 수학을 좋아하도록 하면 그거는 정말 저는 학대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 학대라는 말씀은 막 선행을 막 시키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이 막 미분을 한다. 그거는 이런 비유를 들 수 있어요. 까마득한 절벽 아래로 애를 밀어 던지는 거예요. 까마득히 높은 절벽 위로 올라가라고 때리는 거예요. 그 얘기는 얼마나 큰 상처를 입겠습니까? 수학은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절벽이야. 넘을 수 없는 벽이야. 이런 마음의 상태를 주고 과제 집착력으로 또는 회복 탄력성 뭐 이런 좋은 말들 많더라고요. 견뎌내, 해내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애들 입장에서 수학을 정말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몇 학년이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초등학생이면 수학 싫어하면 수학은 재밌는 거야 라고만 하시고 그냥 놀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중학생이면 좀 설득을 하고 가짜 수학이 아닌 진짜 수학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수학이 재밌는 것들을 찾아가다 보면 아, 수학 해볼 만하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넓은 마음으로 수학이 뭔지를 한번 더 탐색을 해보고 그러나서 공부를 하는 게 맞다.
또 말씀 듣다 보니까 이런 재미나 의미를 찾게 해주는 거는 결국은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의 몫이긴 한데 선생님과 부모님들이 이 재미와 의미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 것 같다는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본인들이 확신이 없고 본인들이 재미가 없다 생각하면 약간 자기 속이는 꼴이 되지 않나. 그쵸.
비겁한 거죠. 우리 부모들이, 우리 사회가 수학에 관한 한 우리 애들한테 비겁한 짓을 하고 있다. 자기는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쓸모없다고 생각하면서 오로지 대학 가기 위해서 가끔 이제 초등학생들 만나서 수학을 왜 배워? 100명이 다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한대요. 그럼 제가 묻지, 이렇게 많은 애들인데 다 좋은 대학 갈 수 있을까? 아니래요. 반드시 도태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뭐냐는 거죠, 사회적으로. 좀 너무 아까워요. 그런 시간들이. 맞습니다.
그럼 또 약간 반대로 진짜 막 의욕이 넘치고 더 잘하고 싶어. 이런 친구에게 되게 좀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시험 성적을 잘 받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시험 문제가 있을 때 내가 풀이는 A라는 루트로 했으면 검사는 B라는 루트로, 다른 루트로 해야지 A가 틀렸을 때 똑같이 검사하면 똑같이 틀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공부할 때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 두 가지 방법, 아니 세 가지 방법을, 아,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분명히 있어요. 더하기에도 곱하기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빼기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풀 때는 이런 방법으로, 검산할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 안 틀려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하고 검산을 하면 성적이 쑥쑥쑥 올라갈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놀아야지 재미도 있고 문제도 안 틀릴 수 있다. 에디슨이 그랬지 않습니까?
음.
수많은 실패가 실패가 아니고 그렇게 해서 많이 배웁니다.
맞아요. 이러한 수학에 대한 패러다임, 그 관점, 인식을 바꿀 수 있는 게 좀 많이 전파된다면.
저는 꼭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학을 잘하고 못하고 이게 아니거든요.
음,
우리 애들이 최소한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또래 집단끼리 놀면서 엄청나게 많이 배운다고 합니다. 학원 가서 배우는 게 아니고 또래 집단끼리 같이 놀면서 행복한 유년이 있어야지 행복한 청소년기도 있고 성년기, 장년기, 노년기 다 있을 거지 지금 불행한 사람은 앞으로 행복해질 수가 없다.
음, 맞아요. 음,
저는 그래서 이 수학이 아니고 걱정하지 마시라.
음.
초등학교 4학년까지 열심히 놀아도 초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도 훨씬 잘할 수 있다. 보장한다. 제가 아니고 뇌과학자들이 보장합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유년을 보내면서 노년까지 행복하게 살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음.
부모님들께서도 우리 사회에서도 우리 아이들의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키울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경이로웠어요. 진짜 수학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지혜와 좋은 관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